안녕하세요, 머니다큐입니다. 자, 오늘 오전장에 굉장히 큰 핫 이슈로 인해서 어, 나스닥이 폭락했다가 다시 복구하는 그 덕분에 전세계 증시가 어, 폭락했다가 복구를 했는데, 왜 그랬냐니 알아보니까 아, 그냥, 그냥 나바로가 무역합의 파기 결정 뭐 다 끝났다 라는 기사가 뜨자마자 폭락을 했대요. 말이 됩니까 이게? 그러니까 지금 증시 자체가 굉장히 체질이 약하다, 요런 아주 사소한 기사 하나로도 어, 증시가 폭락할 수 있다라는 걸 오늘 처음 알게 됐고요. 사실상 미중 무역 전쟁은 어차피 불가피한 거기 때문에 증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없다라고도 어, 생각했던 제 자신을 반성하게 됐고요. 그리고 지금 만스닥 위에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, 솔직히 저는 오늘 오전에 손절을 좀 고려를 했습니다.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손절하지 않으니까 바로 아주 빠르게 우리 트럼프 형님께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, 우리 미중무역 전쟁 절대 그럴 일 없어, 농산물 다 사줄 거야. 그 트럼프의 지지층 기반이 요 농민들 요 엄청나대요. 그 재산들이 거기, 거기만 잡아도 어마어마한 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십사억 명이라는 인구를 가진 나라가 농산물을 사주면 아주 스케일이 어마어마하겠죠. 그래서 어, 트럼프가 대선이 끝나기 전까지는 어, 시진핑한테 좀 굽신굽신인 어, 하는 분위기인가 봅니다. 야, 그렇다고 이렇게 뭐 우리 기사나로 폭락하고 폭등하고 이게 참 말이나 되는 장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큰 폭으로 움직였어요. 한 시간 만에 거의 일 점 몇 프로였죠? 아까 전에 거의 제가 본 게 한 일 점 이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었거든요. 근데 그게 한 시간 만에 떨어지고 두 시간 만에 거의 다 복구를 했고, 어, 지금 고점 대비해서는 조금 낮아져 있긴 한데, 어, 이런 기사거리 하나 때문에 이렇게 심각하게 떨어질 거라고는 차마 예상을 하지 못했습니다. 오늘 뭐 장중에 이 장을 계속 안 보고 계신 분들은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서, 어, 급하게 영상 하나 만들어 보았고요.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만스닥 위에서 계속 유지가 되면 저는 한 발 물러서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은 꼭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